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리가 너무 많이 자랐어요. 예, 안 자르면은 더 이상 이게 컨트롤이 안 될 것 같아요. 머리가 한 달 넘게 안 잘랐더니 머리가 주체할 수 없습니다. 오늘 이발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다이어트 한 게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야 좀 그래도 사람 모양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你마셔。
거의
喝水。
마셔야 되는 거야?
해야지.
왜?
一大早起来要喝水啊，对身体好。
어우, 학생들 겁나 많네. 아, 비 온다. 아, 안 덥다. 안 더워서 좋네요. 아, 비가 오니까. 오늘은 쉬는 날 비가 와갖고 드론은 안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드론이 안 올라갈 거예요. 죄송합니다. 비가 오잖아요. 어허이! 안 된다.
挂挂这，我放后面走。
여러분들 오늘은 개밥 주러 갑니다. 개밥. 우리 냉장고에 있는, 냉동실에 있는 이것저것을 꺼내서 데쳐서 지금 개밥을 주러 가야 됩니다. 일단 이발부터 하고요.
14660，2405。
就是我个性就是这样，对啊，嗯
顺顺的，然后往前，那就是整体上就是再短一点点，让它可以稍微自己翘起来。
嗯嗯
这里应该都还好，没什么太大问题。
嗯，很方便啊。
来看一下，
好，
这种我们就做干净。
嗯嗯，感觉很好哎，我老婆很喜欢摸这个，
对啊，很滑。
嗯，很棒很棒，很喜欢。 깔끔해졌어. 여기 만져봐.
我最喜欢这个感 觉，哇，这边好平哦，那怎么会剃那么平？
여기 완전 피부야. 对啊，刮胡刀啊，刮胡刀剃的。啊，我问他那个是什么东西，然后我叫他传给我，我也买一台。
这好平哦，可以拿来剃鸡毛哎。
那才500 多块。对啊，我已经跟他讲了，我要剃鸡毛，那个我觉得很好用。
<laughs> 好好摸，好平哦。
만지지 마. 내光头야. 여러분 깔끔해졌죠? 아, 오늘도 여전히 우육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谢谢.
아, 너무 맛있어. 배부르다.
거의.
왜? 빵 뒤통수, 뒤통수. 우리 이거 샀어. 75, 이게.
이거 샀잖아.
이거보다 더 큰 거는 이거.
아이씨, 새똥 씨.
여기 올라가는 건데.
Yes. 아, 이렇게 좁은 길로 올라가는 거야? 길이 있는지도 안 보인다, 야. 지나가다 보면. 그지?
这边呢，zoo zoo 说一声。
Zoo. 아, zoo. 아, 여기네. 여기잖아.
对啊，对对对对对对对。
아마. 好啦。啊，不是你的。밥 먹었잖아, 너. 그 친구들하고 나눠 먹으라니까. 여기 산에 사는 친구들은 밥도 없어요. 爸爸去看一下。等等等。 얘네 봐. 뭐 하는 거야?
哇，抓抓，哇，这样很近呢。哎，这有一种那种，就是那种野生动物园，不是开车进去的那种野生动物园的感觉吗？
응. 그걸 사파리라고.
啊，사파리。
새끼 원숭이들. 애기 원숭이 진짜 귀엽다, 조그만.
好可爱哦！창문 열어도 되나？
안 되지.
弟弟会生气。
창문 열지 마.
哎呦，好了啦，好了啦，好了，生什么气？
不要叫了。
哎呀，你好可 爱！
아니, 얘 봐, 얘 혼자 저기 가운데 껴서 뭐 하는 거야?
啊哈哈！哎，脚还抓着那个，哎，
그러니까 나무 때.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새끼 원숭이는 귀엽네.
哎，他把它抢走了，<laughs> 여기 내 칸이야。
싸워. 내 칸이야.
<laughs>
야, 위에 얘네들 뭐야?
对啊，嗯，四个人叠在一起。
한 가족이다, 한 가족. 원숭이 한 가족. 아빠는 항상 애들하고 좀 멀리 있는 게 아빠야. <laughs>
어， 아빠는 얼굴 빨개, 왜냐면 술 취해서.
그때 거기 갔을 때보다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어.
对啊，哎呦，喂喂喂，
그리고 얘네도 우리가 안 보이니까, 우리 썬팅돼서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차 안에가.
对啊，
그러니까 얘네도 무섭지 않고.
那脸很红，哎 呦，哎呦，好可怕。
오, 이빨 무섭다. 오, 이빨 엄청 뾰족하네.
嗯，那个咬下去真是爆血。
나랑 똑같이 긁네. 나도 잘 긁는데, 평소에.
哎，那个小只在喝奶哎。
젖 먹고 있어.
哦，哎呦，哎呦，
그러니까 오늘은 술 안 먹을 거지?
술 안 먹어. 술 먹고 싶은 마음도 없어. 한 캔 정도.
한 캔은 술 아니야?
한 캔은 아니지. 한 캔은 무슨 술이야.
찍고 있니? 이거
나 안 먹어. 나는 이거는까지는 안 돼.
이거 안 돼.
응.
猪皮됐지.猪皮됐지.鸡冠됐지.
그거야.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
이거?
먹을 거야?
어, 나 먹은데.
먹어.
<laughs> 이거 어느 부위 알아?
돼지 코.
어.
어이씨.
응?
안 돼. 그건 안 먹어.
이거 어디?
어이, 눈이잖아.
<laughs> 어.
귀는 먹는데, 아, 이거.
귀 맛있어.
귀도 이런 부분 말고 조금, 아, 좀 이쁘게 생긴 걸로 골라.
아, 이런 거 맛있는데. 뭐, 또 이쁘게 생긴 거 뭐, 어디? 어디?
그런 게 좀 이쁘게.
이거? 이런 거?
그래. 이런 게 오리 위인가? 입천장.
어.
拜托这做有啊，阮
阿姨，这是猪的，对不对？
对，猪的也很好吃的，
예.
好吃的哦。
哎，老公外国人，他问我说是鸭子的吗？我说这是猪的吧，所以确认一下，等下交错有没有？
对，对。
좀 징그러운데, 너무?
하나 먹고 보자。
너무 징그러운데요?
对呀，阿姨好厉害，一听就知道。
이건 닭, 오리똥집.
그 오리동지。
아,
嗯。阿姨，鸭舌怎么卖？
一只12块。
비싸진 않네. 500원.
좋아?
너무 좋은데? 아까 산 그 좀 징그러운.
징그러운.
오늘은 라이브 할 때 이거 먹을 겁니다. 지금 가서 라이브 준비를 해야죠.
弟弟开心，弟弟想吃。
오늘도 하루 이빠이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礼拜二休息天就是我们最忙的时候。
아, 이따가 만나요. 이따가 라이브 해야 되니까 이따 봐요.
이따 봐요. 나 배터리 없어. 졸려.